안녕하세요. 출판사그래 라경인입니다. 오늘도 라TOEIC VOCA 다시 읽는 해커스 기, 토익 기출 보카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Day 육 다시 이 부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출판사그래를 검색하시고 업로드한 영상 하나를 클릭하세요.
우리가
그 다음 중간쯤에 있는 방향 버튼키를 하나 클릭하시고요. 블로그 주소로 들어옵니다. 가장 마음에 드시는 편한 브라우저를 선택하세요. 카테고리에서 이천이십이 년 라TOEIC VOCA를 클릭하시고요. 목록 보기 두 번째를 클릭하셔서 Day 육 다시 이를 찾아보겠습니다. 다들 이 화면이 보이시나요? 함께 보이신다는 전제하에 그럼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위, 단어는 commit입니다. Commit은 저지르다 이런 의미가 기본적으로 있는데요. 거기서 어떤 일을 헌신하고 기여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come이 접두어 together 그리고 함께라는 con, con과 같은 의미인데요. 거기에 무언가를 발송하고 보내다, 연결하다라는 의미의 mit. 이 의미가 어근이 만나서 함께 보내다. 어떠한 시간을 함께 보낸다는 건 헌신하고 기여한다는 의미겠죠. 어떠한 일을 공동으로 하면서 시간을 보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함께 보내다, 헌신하다, 전념하다입니다. 그 다음 informative, informative. Information이라는 단어가 보이실까요? 그리고 접미어, 접두 끝에 붙는 접미사가 에이티아이브이로 ative이라는 형용사형 접미사가 붙었어요. 그래서 정보적인이란 뜻입니다. 정보가 대단히 풍부해서 정보가 대단히 많다라는 의미의 형용사이겠죠. 그래서 유익한 정보를 주는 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audience, audience. 이 audience는 이 오디오라는 것에서 비롯됐는데요. 음향의라는 의미의 이 오디오는 기본적으로 듣는다는 청중의 의미가 있습니다. 청각의, 음향의. 그런데 사람 접미사를 의미하는 ance 혹은 ence가 붙어서 듣는 사람 혹은 듣는 것이라는 단어가 생성된 거죠. 그래서 듣는 사람의 혹은 듣는 사람이라는 의미에서 청중, 관중이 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Audience. 네. 그 다음 author. 이 author는 자동의라는 auto가 보이실까요? H를 잠깐 가려놓고 A U T O를 보시면 auto라는 자동의라는 형용사가 보이실 거고요. 거기에 or, 명사형 접미사인 사람 접미사를 만들 때 or를 보통 쓰죠. 혹은 명사형을 만들 때도 씁니다. 예를 들어서 spurrier 할 때 마지막에 or를 붙였죠. 결국 자동적인 것 혹은 자동적인 사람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사실 자동적이라는 의미보다는 사람 그 자체로 자동으로 본인을 증명 가능한 사람인 거죠. 다시 한 번 더. 서명 가능한 사람인 겁니다. 결국 작가, 작자, 저자라는 의미입니다. 그 스스로가 사인 혹은 서명 가능한 사람이라는 의미죠. 그러므로 자동의 사람, 다시 한 번 더 스스로의 사람이 되겠는 겁니다. 다음, note, take a note, write down a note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무언가를 기록하다. Take a note, write down on the note. 무언가를 쓰다. 하지만 이것이 동사로 쓰였을 때 그것은 바로 주목하다. 그리고 특별히 언급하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우리 노트북 할 때 노트의 의미라기보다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지금부터 이 노트는 내가 무언가를 notice that, 무언가를 주의 깊게 언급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동사 notice를 기억해 주세요. I noticed that, blah blah blah. 혹은 I notice 주어 동사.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I noted that I wanted to note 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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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죠. 그 다음 antic, antic. 이 anti는 반대의, 대항하는 against의 의미입니다. 거기에 qui는요, 부분, 그리고 분할된 조각 이런 의미예요. 그러면 반대의 조각, 반대의 부분이란 뜻, 뜻이죠. 시간을 거슬러서 반대로 가는 것, 바로 고전의 골동품의 것입니다. 시간의 흐름과는 반대로 흘러가서 존재하는 장면과 조각이란 뜻이죠. 반대한다는 건 실은 자연의 순리, 순리의 반대 흐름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첫 번째 문, 단어부터 볼까요? Commit, 헌신하다, 전념하다. Informative, 유익한, 정보를 주는. Audience, 청중, 관중. Author, 작가, 저자. Note, 주목하다, 특별히 언급하다. Antique, 골동품입니다. 그 다음 단어, manuscript. 이 manuscript에서 끝에 script 보이시죠? 원고예요. 메뉴가 많은이죠? 많은 원고입니다. 그냥 원고예요. 어, 보통 작품한테 작품 들어가기 전에 배우들이 원고를 많이 읽고 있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갈겨 쓴 노트가 엄청나게 많이 쌓여있는 원고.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시나리오나 극본을 생각하시면 더 쉽겠죠. 그래서 manuscript입니다. 그리고 beneficial. 이 bene는 접두어 어, benefit 혹은 good 어, 이런 의미예요. 좋은 것. 그래서 긍정적인 부분의 것의 라는 셜로 끝나서 al로 끝났기 때문에 형용사형 접미사죠. 그리고 부분을 나타내는 어, 것입니다. 여기서 fic은 make의 의미가 있거든요. 좋은 것으로 만들어지는 것의 이란 뜻이죠. 그러면 긍정적인 것, 혜택이 있는 것 혹은 좋은 조건의 것인 거죠. 그래서 좋게 바꾸다, 조, 좋게 바꾸는 것의 라는 뜻으로 유익한, 이로운이죠. 여기서 좋게 바꾸는 것입니다. 것의. 왜냐하면 형용사형 접미사이기 때문에 좋게 바꿔지는 것의, 그래서 유익한, 이로운 이렇게 외우면 좋겠죠. 그리고 upcoming. 이 upcoming은 up, 위로. 위로라는 말은 어, 앞으로 온다는 거겠죠. 다르게 의역을 하면. 그리고 위로 떠올라서 곧 있으면 다가올 미래와 거의 흡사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coming, 다가오다. 그래서 위로 두둥실 떠올라서 다가오는 것, 뭐 다가오는, 곧 있을 이라는 거죠. 그리고 lend, lend. 이 L은 어, L이라는 거는 lease와 비슷하게 빌려주다라는 것도 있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여기서 A만 바뀌면 뭐가 있어요? Land, 땅이 안 보이세요? 대지, 땅. 그 대지 땅과 비슷하게 이 A를 E로 바꾸면 빌려주다라는 뜻입니다. 반대로 빌리는 것은 뭐죠? borrow죠. 다시 한 번 더. 빌려주는 것은 lend, 빌리는 것은 borrow입니다. 그리고 current, current. 이 current의 cur은 어, 시간의 의미거든요. 그런데 그 시간이 어떻게 흘러요? 파도가 파마머리처럼 curly하게 막 흘러간다는 생각 안 해보셨어요? 여기서 ly만 붙이면 파마머리 같이 곱슬곱슬한 이란 의미가 curly입니다. 여기서 부사형 접미사를 붙이지 않고 그냥 cur이 있을 때는 곱슬곱슬한 것의라는 뭐죠? 파도가 넘실대는 파도의, 현재의가 됩니다. 바로 흐름의, 흐름이라는 명사도 되겠죠. 그래서 현재의, 현행의, 통용하는 이란 뜻이에요. 여기서는 제가 cure를 예로 들었는데요. 사실 그 단어보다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파도가 물결치는 모양의 파마머리가 막 파도치는 것이에요. 이렇게. 파도가 어때요? 서핑할 때 보면 파도가 이렇게 동그랗게 막 휘몰아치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이렇게. 그게 파마머리에 동글동글하게 curl이 들어간 거랑 비슷하죠. 그게 curl. 거기 ly 붙이면 curly. 곱슬곱슬하게.
근데 여기서 이엔티가 붙어서 뭐뭐한이라는 형용사형 접미사가 됐죠. 그래서 곱슬곱슬한, 뭐죠? 파도와 같은, 흐름과 같은. 그래서 현재의, 현행의, 통용하는 이런 뜻입니다. 시간의 흐름에서 파도가 시간의 어, 모양과 흡사했다고 생각했나 봐요. 그리고 local. 이 local은 어, 땅을 의미하는 road, 그리고 도, 또 다르게 말하면 al, 형용사 접미사죠. 잠겨져 있는 이란 의미도 됩니다. 우리 자물쇠에서 잠그다 어떻게 얘기해요? Lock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잠그다. 그래서 잠궈지는 것의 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역이라는 건요, 개방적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지역의 특색이 묻어나죠. 그만큼 고착화되어 있는 관습과 풍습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잠겨져 있는 지역의, 지방의, 고장의 란 뜻이 됩니다. 처음부터 읽어볼까요? Manuscript, 원고, beneficial, 유익한, 이로운, upcoming, 곧 있을, 다가오는, lend, 빌려주다, current, 현재의, 현행의, 통용하는, local, 지방의, 고장의. 그 다음 단어, variety. 여기서 vary는 변하다, 바꾸다란 뜻이에요. 여기서 그 단어에서 나온 게 various, 다양한이고요. 이 ty가 명사형 접미사예요. 그래서 변하다, 다른 것. 결국에는 다양성, 변화, 종류, 품종입니다. 그리고 advocate, advocate 혹은 advocate, advocate, 옹호하다입니다. 이 advocate의 ad는 away 혹은 뭐뭐로부터 멀리 혹은 뭐뭐에 가까이 이동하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동해서 말을 하는 것으로 만들다라는 거거든요. 내가 이 지점에 있다가 저 친구한테 뭔가를 얘기하고 싶어서 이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얘기를 하는 거죠. 저의 보컬, 목소리가 막 울려 퍼지면서 뭔가 이동하면서 막 말을 하는 거를 떠올리시면 좋겠어요. 그런 얘기를 해주는 친구는 어떤 친구예요? 옹호해주는 친구죠. 그래서 옹호자.
그 다음 contributor. 이 contributor는 con, con이 함께인데요. 반대로 contra까지 가시면 반대의라는 또 의미가 돼요. 그래서 contra까지 하면 아, 반대의. 그런데 bute가 어, 이 bute 자체가 뭔가를 쏟아붓는 거거든요. 기운 같은 것을 어딘가에 팍 쏟아붓는 걸 의미해요. 예를 들어서 이 tribe가 종족이나 어, 우리가 지내는 어, 종족의 개념 혹시 기억나세요? 어, 우리가 예전에 고전시대 내에 함께 지냈던 전통적 무리들을 보통 tribe라고 얘기했었어요. 근데 유티올이라는 건 utor, butor라는 건 그 종족에서의 사람들의 행태거든요. 이 오알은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superior 할 때 superior 마지막에 뭐죠? 명사형 접미사 만들 때 오알을 붙이잖아요. 그러니까 명사예요. 그러니까 뭔가 종족, 모든 종족이 쏟아 부어서 만드는 것. 이 유티는 유알이 변경된 거죠. 유알이 뭐죠? 비동사에서 R이 뭡니까? 뭐뭐이다죠. You are, we are 이렇게. 그러면 함께 종족인 것이 하는 것이거든요. 뭐죠? 기여 혹은 공헌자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contributor 하면 명사의 접미사인데 사람이고요. 그래서 기고자, 공헌자가 됩니다. 그리고 defy, defy. 이 defy는 de 하면 멀리라는 거고요. 혹은 가르다, 혹은 양쪽으로 분할하다 라는 뜻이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뭔가를 어, 분할의 개념이에요, 일단. 하고 fy는 뭐뭐화 시키다. 그러면 분할화 시키는 건 뭐예요? 둘을 멀리 떨어뜨려 놓는 거죠. Defy. 그래서 저항하다, 뭐뭐가 거의 불가능한 상태. 뭔가 우리 그런 거 있죠. 묘사 불가능하다. 이거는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되게 어려운 상태다. 뭐 이런 거. 이 defy는 뭔가가 되게 저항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de라는 게 어, 뭐를 선을 쫙 갈아서 양쪽으로 분리시켜서 편을 가르는 행위거든요. 근데 그렇게 만든다는 건 결국에는 너, 너와 나의 편을 걸어서 저항한다라는 개념이겠죠.
그래서 명사형 혹은 명- 형용사형으로 defiance 혹은 defiant 이런 게 나오죠. 저항하다, 저항하는 혹은 저항 이 개념. 그리고 fascinating, fascinating. 이 fascinating 이렇게 외울 수도 있지만 fascinating 이렇게 보통 나와요. 이 fascinating, 이 fascinating은 fashion이 어떤 거냐면 음, 패션에서 읽혀지실 수도 있어요. 유행을 하는. 우리 패셔니스타 들어보셨어요? 패셔니스타. 패션 선도주자죠. 근데 그렇게 made 되어지는 겁니다. eight 보이시죠? eight. 패션으로 되어지는 것의 혹은 패션으로 되어지는 것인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되어지는 거니까 유행에 따라지는 것의, 그래서 매혹적이고 황홀한 겁니다. 그래서 fascinating, fascinating 이렇게. 그리고 showing 하면 show는 보여주다죠. ing는 뭐뭐 하는. 그래서 보여주는이죠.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은 명사로 상영 전시가 됩니다. 처음부터 variety, 다양성, 변화, 종류, 품종, advocate 혹은 advocate, 옹호자, contributor, 기고자, 공헌자, defy, 저항하다, 거의 불가능하다, fascinating, 매혹적인, 황홀한, showing, 상영, 전시. 네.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해보고요. 혹시 더 좋은 해석법이 있으시면 언제든 출판사그래로 연락 주십시오. 저도 함께 고민해보고 더 좋은 아이디어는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출판사그래의 다시 읽는 해커스 토익 기출보카 육 다시 이 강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출판사그래 네이버 블로그에서 토익 기출보카 분석 스크립트와 함께 해설, 한자 해설 학습지도 풀어보시면서 중국어와 영어 두 마리 토끼 다 잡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출판사그래 라경인이었습니다.